자, 먼저 지난 팔월 십구일에 프렌텍은 하루 동안 무려 백만 달러 이상의 수익을 창출하면서 유니스왑이나 비트코인 네트워크 같은 큰 플레이어들을 능가하는 화제의 중심이 됐죠. 프렌텍은 지난달 십일일에 베타 버전으로 선보였는데 여기서 사용자들은 자신의 소셜 네트워크를 토큰화하고 누군가의 주식을 사고 팔면서 그 사람과 개인 메시지도 주고받을 수 있게 했어요. 거래할 때마다 오 퍼센트의 수수료가 발생하게 되는데 이게 프렌텍의 수익원이에요. 이 플랫폼은 코인베이스의 기술 위에 만들어져서 엄청 활발한 활동을 보인 결과 출시 이후 현재까지 이백팔십만 달러 이상의 수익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플랫폼을 만든 개발자는 레이서라는 가명을 쓰는 사람인데 이전에도 엔에프티를 기반으로 한 소셜미디어 프로젝트를 만든 경험이 있다고 해요. 레이서는 프렌텍을 통한 광범위한 팬 베이스를 가진 암호화폐 인플루언서들을 대상으로 수익을 창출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이런 모델에 대해 몇몇 전문가들은 의견을 제시하더라고요. 예를 들면 디파이 연구자 이그나스는 이 플랫폼의 수익은 거래 수수료만을 의존한다고 지적을 했고, 그리고 통마켓의 창립자 럭스모로는 이런 시스템 때문에 가격 변동이 크고 작은 그룹이나 대체 그룹 창조가 촉진될 수 있다고 말을 했죠. 여러분, 이게 오늘 주요 내용이었습니다. 프렌텍에 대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자, 구독자분들께 보답하고자 백 퍼센트 무료 상담 진행하고 있습니다. 상담 신청을 어떻게 하느냐? 너무 쉽습니다. 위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숫자 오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절대 금전 요구하지 않습니다. 제가 요구하는 건 제 채널이 커갈 수 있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 정도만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구독자분들한테 무료 상담과 코인 정보를 빠르게 알려드리고 구독자분들은 제 채널이 커갈 수 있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 외 어떤 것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기프티콘 일 원짜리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고민 그만하시고 자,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숫자 오. 자, 코인베이스 인터내셔널의 거래액이 정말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는데 바로 얼마 전 십팔 일에 거래액이 이억 팔천칠백만 달러, 한화로 삼천팔백오십억 원으로 급증했다고 해요. 그리고 이 플랫폼은 지난 오월에 출시되어 십사 일에는 일억 달러를 넘는 거래가 이루어졌어요. 계속해서 꾸준히 거래액이 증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코인베이스 인터내셔널은 코인베이스의 글로벌 확장 전략의 일부로 더 많은 시장에 발을 디디려고 하고 있어요. 최근에도 오십 개의 새로운 기관이 참여했다고 발표를 했고 앞으로 더 많은 자산과 상품 그리고 새로운 기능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하니 코인베이스의 영역이 점차 넓어지는 것 같죠?
자, 이번엔 웨이브에 대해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이 웨이브가 강력한 하락 추세를 성공적으로 돌파하면서 특히 주목해야 할 게 바로 거래량인데, 이 정도 규모의 거래량이라면은 개미 투자자들의 물량은 절대 아니고, 일반적으로 개미 투자자들의 거래량은 이 정도로 나오지는 않거든요. 왜냐면 매수 과정에서 기본적으로 자금이 들어가잖아요. 이처럼 큰 규모의 거래량의 자금이 들어올 때 대규모 매수자가 있다라는 거죠. 일반적으로는 보통 고래라고 생각하지만 상어일지도 모르죠. 자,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상승 추세가 계속 된다면 당연히 좋겠지만 고래들의 행동 패턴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돼요. 그들은 가격을 어느 정도 높이고 다시 팔고 높이고 다시 팔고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물량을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에게 떠넘기는 거죠. 이렇게 팔아치우고 다시 하락했을 때 또 가격을 끌어올리고 이런 움직임을 지속적으로 반복해요. 장난질이죠, 장난질. 이러한 현상은 특히 잡 알트코인에서 잘 보이는 전형적인 모습이에요. 자, 웨이브에 대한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정확한 매수 시점을 잡아서 손익 비율이 좋은 지점에서 투자를 하고 손절가를 적절하게 설정해서 단기적으로 대응 전략을 세우는 것까지는 뭐 문제없이 괜찮아요.
자, 여러분들 중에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도 다른 종목에 대해 궁금증을 갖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 걱정이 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저는 이런 종목들에 대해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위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어떤 대응 전략을 가져야 하는지를 상세히 설명드리고 있고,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카톡 채팅방에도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지금 바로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